삼 위는 진주의 김범수가 떴다.
Ladies and gentlemen.
지난 화요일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었던 결혼식 축하 공연 영상 보여드렸는데요. 좀 과하다 싶으면서도 웃기고 좀 웃기다 싶으면서도 과한 축하 공연.
맞아요. 예.
나는 가수다에서 김범수가 불렀던 님과 함께를 격한 율동과 함께 불러줬는데요. 화면에 잘 보이지 않지만 난감해하는 주례 선생님도 보였고요.
당황하셨겠죠. <laughs> 어디 가셨나요?
<laughs> 혼주 앞에서요.
아. <laughs>
예.
아버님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친구의 결혼식을 초토화시켰던 진주의 김범수가 떴다. 지금까지 이번 주 동네방네 빅뉴스 후 삼 위였습니다.
네.
예. 아, 힘겨웠어요, 덕분에.
이 위는 브로드웨이 캣츠는 가라.
Ladies and gentlemen.
일그러진 건 얼굴이 아니라 당신 마음이에요. 오페라의 유령, 민중의 노래가 들리는가, 레미제라블. 헬기 신을 빼놓고 말할 수 없는 미스 사이공. 그리고 희망을 품으며 불렀던 노래, 메모리로 유명한 캣츠까지. 세상 사람들은 이 작품들을 사 대 뮤지컬이라고 부릅니다.
네.
그중 하나인 캣츠가 창원에서 공연을 한다는데요. 브로드웨이 캣츠보다 더 발랄하고 브로드웨이 캣츠보다 더 깜찍한 캣츠가 찾아옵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십사, 십오일에 하고요. 십사 일 공연은 두 시, 일곱 시, 그리고 십오 일 공연은 세 시, 장소는 창원대 종합교육관 대강당에서 합니다. 우와!
이번 공연은 감동 후불제로 공연 수익 전액이 위안부 할머니께 전달된다고 합니다. 브로드웨이 뮤지컬과 비교할 수 없는 색다른 감동을 전해줄 범숙학교 캣츠 공연 예고 뉴스, 이번 주 동네방네 빅뉴스 후 이 위였습니다.
네. <laughs> 동네방네 빅뉴스 후 삼 위와 이 위부터 살펴봤는데 먼저 삼 위였죠.
네.
결혼식장을 공연장으로 만들어버린 진주의 김범수가 떴다.
예. 아, 예.
다시 봐도 재밌네요.
흥겨웠어요, 아주.
네, 다시 봐도 결혼식에 대한 무료함, 그리고 어떤 그 느낌을 버릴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음. 예.
네.
저도 좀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마 박윤희 아나운서의 결혼식 때쯤이면 완성이 되지 않을까.
네. 오.
어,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어떠세요? 네.
노래는 빼고 춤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준비를 하실 거예요, 그죠?
<laughs> 네.
자, 그리고 이 위는 범숙학교 학생들의 뮤지컬 공연이었습니다. 아, 브로드웨이 캣츠는 가라. 아, 그러고 보니까 내일하고 모레 공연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설레는 마음에 앞서는데요. 이 범숙학교에는 가정폭력이나 학대 때문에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네.
특히 역사도 깊은데요. 매년 학생들이 펼치는 특화 프로그램인데 천구백구십구 년에 일 회를 시작으로 벌써 십육 회째를 맞았다고 합니다.
음, 네. 네.
네, 이 공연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좀 마음속에 쌓인 어떤 상처나 분노 이런 것들 털어내고 자신감을 회복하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어서 동네방네 빅뉴스 후 뜸들이지 않고 바로 일 위를 공개하겠습니다.
네.
Right now! 일 위, 신우회여보.
Ladies and gentlemen, the story you're about to see is true.
창원시 진동 앞바다가 학계에 잔잔할 파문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파동의 진원지는 바로 우산초등학교. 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이유를 찾기 위해 찾아간 학교에서 제작진은 과학실에 모여있는 한 무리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잠자코 뭘 하나 봤더니 과학실에서 물고기 그림을 그립니다. 고동, 학공치, 숭어, 복어를 그린 그림의 상세한 설명까지. 어류 대백과 사전을 방불케 하는 다양한 물고기 그림과 자세한 설명. 이 모든 게 아이들의 작품이었습니다. 방송이 나간 뒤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아이들의 물고기 그림과 글. 혹시 이거 선생님이 강제로 시킨 건 아닐까요? 선생님을 직접 만나봐야겠습니다.
제가 계속 지난 몇 년간 그 아이들하고 학교에서 환경교육 활동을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제비, 양서류, 파충류 이런 쪽으로 하다가 우연히 제가 이쪽 우산초등학교에 근무하게 되면서 여기 우산 지역이 가지고 있는 배경이나 우회의 어보에 대한 내용을 알게 됐습니다.
우회여보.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어패류 도감 우회의 어보.
우회의 어보는 우해에 있는 물고기 도감이라는 책인데요. 우해는 어, 여기 진동이 백 년 전까지 진해였고요. 어, 조선시대에는 진해였고 고려시대에는 우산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우산인데 우산 앞바다를 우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동 앞바다를 우해, 우해 진동 앞바다에 나는 물고기 도감인데요.
어류도감하면 떠오르는 또 한 권의 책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우리나라 최초의 어류도감하면 정약전 선생의 자산어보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자산어보는 천팔백십사 년에 만들어졌어요. 근데 천팔백십사 년보다 십일 년 먼저 천팔백삼 년에 우해여보, 담정 김여 선생님께서 우해여보를 만드신 거예요. 이 담정 김여 선생은 천팔백일 년에 어, 이렇게 기독교 박해를 받아서 마산진동으로 귀양을 와서 천팔백삼 년에 쓴 책이 우해여보고, 그것보다 십일 년 뒤에 정약전 선생이 흑산도에 유배를 가서 자산어보를 쓰게 된 거죠. 근데 이 자산어보는 우리나라에 나오는 보통 물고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바닷가에 사는 물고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보통 물고기 도감이라서 이렇게 많이 알려지게 된 것이고, 이 담정 김여 선생의 우해여보는 특이한 물고기, 뭐 지금으로 치면 한양에서 서울에서 잘 못 보는 물고기들, 또는, 어, 천연기념물이나 멸종위기종처럼 이렇게 보기 어려운 그런 물고기들만 어, 중심으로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특이한 물고기 도감이 되겠죠.
가치가 높은 자료임에도 불구하고 자료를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같이 근무하시는 선생님하고 같이 아, 이 부분은 우리가 학교에서 자료를 찾아보고 만들어가면은 훗날 이어줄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되겠다. 그런 마음들을 바탕으로 해서 관련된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백 년 전 진동면에서 만들어졌던 우리나라 최초의 어류도감 우회여보 어린이 버전을 우산초등학교 학생들이 직접 그리고 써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럼요.
네.
음, 정말 대단해요.
생선을 여기 앞에다 판에 놓고 그다음 그거를 관찰하면서 그렸어요. 음, 고등어 등은 푸른, 아, 등은 파란 색깔이고 그다음 배 쪽은 은 색깔이면 반짝반짝거려요.
특징이.
머리에, 머리에 도움이 된다 들었어요. 잘 그렸다 생각.
단순 암기 교육이 아니라 이런 게 바로 산교육 아닐까요?
네.
뭐 뭐 그렸어요?
어, 꽁치랑 도다리랑 용치, 노래기, 그다음 여러 종류 각각 그렸어요. 해삼도 그렸고 많이 그렸어요. 멸치도 그리고.
아우, 해삼 멸치까지요.
기분이 되게 좋기는 좋아요. 제가 그린 그림이 실려 있으니까.
뿌듯해하는 제자를 보며 선생님은 어떤 마음일까요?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물고기를 관찰하고 관련된 이야기를 듣고 자기들이 조사하고 정리하는 것을 통해서 아, 우리 부모님들이 내가 사는 이 지역에서 이것과 관련된 어업 활동을 하고 계셨구나. 그리고 내가 식탁에서 또는 음식점에서 먹게 되는 이런 물고기들이 자세하게 관찰했을 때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다 소중하게 우리의 그 먹거리로서 이용되고 있고 그것은 지난 그 조상들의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아주 소중한 자원이구나라는 것들을 아이들이 이렇게 제가 <laughs> 이야기한 대로 표현은 못하지만 이렇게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우회의 어보를 만든 우산초등학교 아이들과 훈민정음을 만들어낸 집현전을 비교하는 건 무리일까요? 수많은 집필빈 중 한 명을 만나봐야겠습니다.
어, 붕장어하고요, 학꽁치하고 참깨하고 미더덕하고 등 그런 것 등등이 있어요.
요거는 볼락이고요. 요건 지치예요. 네. 어, 홍어 좋아해요. 네. 그냥 가오리처럼 생겼는데 납작하고 그냥 가오리랑 좀 비슷해요. 멋져요.
그 많은 물고기를 아이들은 어떻게 자세히 그릴 수 있었을까요?
처음 계획은 아이들하고 직접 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현장에서 잡아오는 물고기를 보고 그릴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았고요. 그리고 그래서 학교에서 관찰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또 하나의 문제점이 물고기가 살아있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벌떡벌떡 뛰니까
그렇습니다. 최대 난관은 팔딱팔딱 뛰는 모델이었습니다.
같이 하시는 분들하고 의논 끝에 아, 물고기 부분은 살아있는 생물을 직접 관찰하기가 아이들이 어렵겠구나. 그래서 그 물고기 부분은 미리 잡아놓은 것을 냉동한 것을 가져오는 방법밖에 없겠다. 어민에게 부탁을 해서 잡아둔 거를 냉동했다가 우리 아이들이 관찰할 때 가져와서 그 냉동된 상태에서 조금 해동된 상태에서 아이들이 관찰을 하고 그렸습니다.
실제 생선을 보며 그려서인지 다시 봐도 생동감이 넘칩니다. 관심을 끌던 물고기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는 학꽁치가 있어요. 그냥 맛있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이렇게 물고기 이렇게 여기 와서 보고 그릴 때 자세히 그려야 돼서 아가미도 열어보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아가미에도 아감벌레도 있고 혀도 투명하고 좀 신기한 점이 조금 많아서 좀 좋아하게 됐어요.
갈치. 아, 맛있잖아요. 숯불에다가 구워 먹으면 맛있고. 갈치 어떻게 생겼는지 생각나는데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이야 이렇게 다들 좋아하지만 바다 비린내 나는 미술 수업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반신반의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생각보다 쉬운 작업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긴 기간 동안 사 개월 가까이 진행됐던 프로젝트고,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는 호기심을 가지고 재미가 안 해보던 활동이니까 이렇게 붙어가지고 재밌게 하, 하는데 가면 갈수록 조금 흥미도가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이들의 집중력을 걱정했던 선생님, 과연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처음에 뭐 당하다시피 하기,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처음에는.
근데 너무 귀찮아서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하다 보니까 이제 흥미도 생기고 재밌기도 해가지고요. 뒤에 갈수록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어때?
지금은요? 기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죠. 네? 못 그린 게 나가니까 부끄럽고 하니까.
아, <laughs>
못 그렸다고.
네. 제가 생각, 생각, 그때는, 그때는 그 재미없어서 대충대충 그렸어. 그랬어요. 대충대충 그렸거든요. 그래서 못 그린 게 나가서 민망해요.
전혀 그렇지 않은데요. <laughs>
그럼요.
말은 겸손하게 하지만 그림 실력은 전혀 겸손하지 않습니다.
아, 세밀화에 버금갑니다, 정말.
가장 큰 변화는 아이들이 그림을 너무 잘 그리게 됐습니다. 저희가 계속 그림을 어떻게 그린다는 특별한 방법을 지도한 건 아니었고요. 어, 자세히 보자, 한번 조금 더 가까이에서 보자, 그리고 본 그대로 그리자, 사실대로 그리자, 네가 생각한 걸 그대로 옮겨보자라는 식으로 지도를 했던 게 좋았던 것 같고요.
네.
보고하고
자기만의 시각으로 자기만의 물고기 그림을 완성한 아이들. 뿌듯해하는 아이들의 표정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쪽은 분위기가 영.
복삼요.
복성.
네. 힘들었어요. 딴 형아들이요 있잖아요. 막 이상한 데로 비틀고 해가지고요.
그거 잘 그렸는데?
형아들이 더 잘 그렸어요. 여긴 안 나와서 그렇지.
아이들과 선생님이 과학실에서 만들어낸 역작, 우회여보 어린이 버전. 그러나 저러나 원본은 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우회의 어부라는 책이 지금 연세대학교에 소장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거는 이 우회의 어담을 해설해 놓은 해설본이 세 본 있습니다. 각자 다른 분들이 해놓은 건데 그것을 보고 아, 이 과거의 기록을 저희가 찾고 자료도 조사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우리도 지난 그렇게 가치가 높은 자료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널리 알려지지도 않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백 년 전에 대한민국 최초의 어류도감이 여기서 만들어졌는데 지금 그렇게 활발한 활동들이 없어요. 그래서, 어, 창원시청에서도 또는 문화재 담당하시는 분이나 컨텐츠 담당하시는 분들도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뭐 드라마를 하나 만들어 본다든지 또는 좋은 문화 컨텐츠를 만들어 본다든지 그렇게 하면, 어, 많은 분들이, 어, 이제 우회 여부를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꼭 이게 문화 컨텐츠로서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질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꼭꼭 숨어있는 경남의 문화유산 우회여보, 우리 지역 마산 진동으로 돌아오길 바라며 응답하라. 다시 한번 연세대 입장을 조심스럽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방송 후 오늘 오전 학생들의 모습을 동네방네 빅뉴스 후 제작진이 다시 만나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며칠 전에 우리 우산초등학교 형아들이 텔레비전에 나오는 거 봤죠?
네.
어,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 학교가 티비에 나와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랬죠.
저는 저도 티비에 나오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육 학년 김예성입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한 우회오보를 방송으로 내주신 거 기분 좋았고 그걸로 통해서 방송이 나가니까 연락도 많이 오고 연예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잘 그렸어요.
지난 방송을 보고 서먹서먹했던 점도 있었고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다시 찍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올해도 우회이어보를 여러 가지 재미있게 하면 좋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네.
지, 지금까지 이월 둘째 주 동네방네 빅뉴스 후 일 위 신우회여보 전해.